백이십일 세 할머니가 치매가 안온 이유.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분은 올해 나이 백이십일 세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그런데 더 소름 돋는 건 할머니의 주민등록상 나이가 아니라 바로 뇌 상태입니다. 팔십 세만 넘어도 세 명 중 한 명이 치매에 걸린다는 잔인한 통계를 비웃기라도 하듯 할머니는 어제 먹은 반찬부터 팔십 년 전 시집 오던 날의 날씨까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기억해냈습니다. 치매라는 괴물을 완벽하게 따돌린 할머니의 비결, 유전자 때문일까요? 아니면 억만금짜리 보약이라도 드신 걸까요? 아닙니다. 할머니의 일상을 낱낱이 파헤친 결과 우리 주변에 널려있는 아주 사소하지만 강력한 다섯 가지 습관이 발견됐습니다. 백이십일 년의 세월이 증명한 기적의 뇌 건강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비결은 바로 햇빛입니다. 할머니는 매일 아침 십 시만 되면 어김없이 마당으로 나갑니다. 자외선이 무서워 집 안에만 숨어 지내는 사람들은 들으세요. 햇빛은 뇌 속의 쓰레기인 아밀로이드 베타를 씻어내는 천연 세척입니다. 할머니가 매일 쬐는 그 햇살이 뇌세포를 연결하는 스위치를 켜고 있었던 겁니다. 두 번째는 등 푸른 생선 한 조각입니다. 할머니의 밥상에는 고등어와 꽁치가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 뇌의 육십 퍼센트는 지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떤 기름을 채우느냐가 핵심인데 할머니는 생선의 오메가쓰리로 뇌혈관에 고속도로를 깔았습니다. 뇌세포가 굳지 않고 말랑말랑하게 유지되는 비결, 바로 이은빛 생선에 있었습니다. 세 번째, 블랙커피 한 잔입니다. 설탕과 프림을 뺀 순수한 블랙커피 말입니다. 커피 속의 폴리페놀은 뇌에 불이 나는 걸 막아주는 소방차 역할을 합니다. 할머니는 매일 오후 검은 액체 한 잔으로 뇌세포의 염증을 싹 잡아내고 계셨습니다. 적당한 카페인은 알츠하이머를 막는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네 번째는 채소 위주의 식단입니다. 할머니의 식탁은 항상 초록빛입니다. 시금치와 나물에 가득한 엽산은 혈관 독소를 제거하고 뇌로 가는 혈기를 뻥 뚫어줍니다. 피가 맑아야 뇌가 삽니다. 할머니는 고기보다 나물을 가까이 하며 백이십일 년 동안 뇌에 신선한 산소를 공급해 온 겁니다. 다섯 번째, 칠 시간 이상의 꿀잠입니다. 잠을 안 자는 건 뇌 속에 오물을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빠졌을 때 뇌는 비로소 청소를 시작합니다. 할머니는 백이십일 년 동안 단 하루도 이 청소 시간을 어기지 않았습니다. 잘 자야 뇌가 산다. 이 단순한 진리가 할머니를 최장수 뇌의 주인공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백이십일 세 할머니의 비결들, 돈 한 푼 안 드는 일들입니다. 하지만 실천하는 사람만이 치매 없는 축복받은 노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뇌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무엇을 먹고 얼마나 걷고 어떻게 자는지가 삼십 년 뒤의 기억력을 결정합니다. 나중에 기억을 잃고 후회하면 이미 늦습니다.